반짝 뜨고 사라질 테마가 아닌 길게 갈 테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주식명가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두 가지 테마 안에서 투자의 힌트 얻어보겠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받는 첫 번째 테마 조선주입니다. 시장이 무너져도 조선 그리고 조선 기자재까지 오늘 상승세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수주에 대한 모멘텀이 계속 좋죠, 사실은. 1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조선업계가 세계 1위에 등극했다는 소식, 당연한 소식이긴 한데 특히 고부가가치 선종의 우리 기술력이요, 세계 최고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뭐 주가 오늘 오르고 있습니다만 그동안 계속 신조선가도 올라갔고 수주도 계속 좋았고 그에 비해서 주가 탄력도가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투자 평가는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조금 간략하게 재미를 조금 곁들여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사실 조선이라는 것은 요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빠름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네.
배는 새벽 배송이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즉 수주는 받아 놓았지만 선조하는 기간 동안이 약 2년에서 3년 정도 설계 기간을 포함해서 소요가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건설과 마찬가지로 어느 부분의 기자재나 관련된 산업에서 효과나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있을까를 한 번 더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말씀 곁들이고 싶고요. 21년도 LNG선 사상 최대였고요. 올해 1분기에도 굉장히 좋은 성적들을 거두어 가고 있습니다. 1분기에만 올해 목표 수주액의 45%가량을 이미 수주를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글로벌 수주 현황을 본다면 대형 컨테이너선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비율을 55%, 그리고 LNG선은 70%까지도 우리나라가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적 여유를 보고 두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은 드리고 싶지만 장기적인 추세로 보았을 때 요즘과 같은 시대, 빠름을 좋아하는 시대에서는 조금 동떨어져 있는 모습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을 하나 그어 놓으시고 그 이하에서는 매력도가 높아졌다라고 판단을 해보시고 중간중간 여러 이슈에 의해서 상승이 나올 때에는 일부 비중을 덜어냈다가 다시 한번 관심을 갖는 것도 하나의 대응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간을 좀 투자해야 하는 섹터겠네요. 천천히 그러나 안정적인 섹터, 그렇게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선 섹터에 대해서 그렇게 보셨고 탄력도는 기자재 쪽이 덩치가 가볍다 보니 조금 더 눈에 띄는 상승세입니다.
네.
STX 엔진 10%, 뭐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이런 종목들의 주가 반응은 있긴 한데요. 투자 관점에서 그렇다면 조선과 조선 기자재 다 묶어서 본다면 어떤 종목이 가장 매력적일까요?
오늘 종목으로는 한국카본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러시아에서 천연가스 수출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파이프라인을 통한 것들이 일부 제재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미국에서 이 틈새 시장을 노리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도 이와 마찬가지로 그러면 천연가스를 어떻게 운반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 중 하나가 결국 LNG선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천연가스를 기체 상태로 옮길 수는 없기 때문에 섭씨 마이너스 163도씨의 액화 상태로 운반을 해야 하는데 이 액화 상태의 천연가스를 운반할 때에 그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단열재와 관련된 기업입니다. 한국카본이고요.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매출 구조 중에 70%, 많게는 90%까지도 이 보냉재와 관련된 사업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LNG 운반선과 관련된 모멘텀이 작용을 했을 때에는 실적 기대감들이 높다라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추가적으로도 말씀을 드려본다면 이 조선 업종의 호황과 마찬가지로 21년도, 20년도까지도 보냉재, 한국카본의 수주와 매출 굉장히 좋았으나 이익 측면에서는 조금 모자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원인을 꼽아보자면 원자재 가격 상승이 있겠죠. 그 원자재 가격 상승을 판가에 전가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결론이 22년도 하반기부터는 실적으로 좀 보여질 가능성이 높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도 좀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가격 전략 궁금해지는데요. 최근 들어서 3일 연속 양봉 행진, 꽤 강한 양봉 그려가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접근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네, 앞서서도 조선업종 중심선을 그어 놓으시고 박스권 하단과 상단을 좀 구분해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네.
이렇게 한국카본도 박스권 움직임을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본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겠지만 가격적으로 12,000원 이하에서는 한번 접근을 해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길게는 14,000원까지도 최종적으로 좀 목표가 도달 가능성 높게 보고 있고요. 박스권에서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13,000원에서도 있기 때문에 비중을 실었다 덜어냈다라는 관점으로 한국카본은 좀 접근하셔도 좋겠다라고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을 한 30% 정도 잡으시네요.
네.
한국카본, 네, 보냉재 업체입니다. 가격 전략 기록해 두셨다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테마 열어보겠습니다. 허반석 어드바이저께서 주목하신 갈테마, 게임주네요. 중국 판호 발급 재개가 됐는데 사실 아직까지 국내 게임주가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몇몇 종목들, 뭐 티사이언티픽 이런 종목 제외하고 나머지는 상승폭이 좀 제한된 움직임입니다. 어떤 포인트 잡고 계세요?
그간 게임 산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승이 좋았죠.
네.
P2E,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게임을 하면서 수익이 난다라는 부분. 예전에 이제 젊었을 시절에는 아이템을 팔면서 뭔가 수익을 추구하는데 그 가격이 어마어마했던 게임들이 대표적으로 NC소프트와 관련된 게임들이 있었죠.
예. 예.
지금 이제 P2E와 관련해서는 국회에서 게임과 관련된 법안이 개정이 되어야 조금 더 우리나라의 활성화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P2E에 대한 이슈가 한번 지나쳐갔다라고 좀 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신작 모멘텀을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싶은데요. 신작이 나오면 흥행 여부가 결정이 되고 흥행을 했을 경우에는 유저들에게 과금이 되는 그런 모습들에 의해서 이익으로 연결되는 모멘텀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느 기업에서 2분기, 3분기, 4분기 얼마만큼의 신작을 준비했는가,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오딘, 그리고 넷마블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그리고 펄어비스는 검은 사막 모바일을 중국에 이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자국 내 기업에 대해서 판호를 이제 부여하기 시작을 했고요. 외국 업체들에게도 판호를 부여하겠다라는 이야기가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사드 이후로 해외 기업의 판호를 낸 적이 뭐 1년에 한 건, 두 건 정도 20년도, 21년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얼만큼 판호 부여가 더 확대될 것인가, 이 부분 관전 포인트로 게임 업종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젊었을 때 리니지 하셨나 봐요. 근데 지금도 젊으신데. <laughs> NC소프트 과거의 영광, 그리고 지금의 영광은 그럼 어떤 게 될까요?
네, 오늘 준비한 기업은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 굉장히 기업 모멘텀도 그리고 기업 내부적으로도 건실하고 긍정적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기업들 대부분 매수 포인트를 차트적으로 본다면 이렇듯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적으로 추세선을 하나 그어놓고 그 추세선과 맞아떨어졌을 때가 매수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숫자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기업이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올해, 내년, 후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견조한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그중에서도 올해가 더욱더 돋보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중국에서 판호 부여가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펄어비스가 그 첫 사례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까지도 있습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 중국 모바일 버전이 이제 27일부터 좀 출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멘텀 보고서도 접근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30초 정도 전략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전략은요?
네, 오늘 장 초반에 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매수가가 좀 오지 않으면 어떨까 하는 걱정이 있었으나 98,000원 이하에서 좀 접근을 해보시고요. 장기적으로 좀 보신다라고 한다면 12만 원 상단까지도 조금 돌파 가능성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를 꾸준하게 좀 보시기에는 차트상 저위험 구간 좀 괜찮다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과거에 리니지에서 최근은 검은 사막에 주목을 하시는군요. 펄어비스 게임주 top pick으로 기억해 보겠습니다. 주식명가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 함께했고요. 이슈앤뷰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